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날이 많이 갑자기 추워졌습니다.
네, 많이 추워졌습니다.
예, 기도 다녀오셨다고 들었습니다. 어디 다녀오셨어요?
저요?
예, 을왕리요?
을왕리? 네.
어떠셨어요?
<laughs> 겁나 추웠어요.
얼마나 추웠는지 말씀해 주세요.
귀때기가 떨어져 나가는 것 같았어요.
거기 가서 뭐 하시고 오셨어요?
기도받고 왔죠. 기도.
선생님, 그런데 얼마 전에 선생님이 말씀하신 대로 한국 재난안전대책본부에서 구제역이 소강 상태가 됐다고 발표를 했더라고요.
네. 우와, 정말요?
예, 다행스러운 일입니다.
아, 기도 그때 두타산에서 기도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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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처음에 막 시작할 때. 근데 그냥 별 문제 없이 지나갈 거라고 해서 참 행복함을 느꼈어요.
네, 네. 아,
그래갖고 구름 좀 쳤잖아요.
예, 예,
구름 좀 쳤는데 별 탈 없이 넘어갈 것 같다 그래서 그냥 감사함에 네, 우리 고기들 좋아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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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그런 일 없어야죠.
고기, 예, 고기 드시고 싶은가 봐요. 그렇죠?
고기는 뭐 거의 매일 먹습니다.
그러면은 올해 우리나라 전체적으로 어떻게 되실 걸로 보여요? 전체적으로 우리나라 경제 성장이.
경제 성장?
음,
조금은 어렵죠. 항상 말씀드리듯이 제2의 IMF가 올 것 같고 금강 절약한다 그런다 그래도 또 물가가 상승하고 그러기 때문에 큰 대책은 없을 것 같아요.
예,
뭐 윗선에서 조금 많이 도와주시면 그만큼 뭐 아래에서 뭐 직장인들이나 이런 쪽을 조금 많이 활성화시켜서 좀 열어줘야 되지 않을까.
음,
왜 급여가 요즘 많이 그 줄이는 걸 뭐라 그러죠? 급여를?
급여를 줄이는 거예요?
네.
아, 급여를 줄이는 것은 이제 감액도 하고, 예,
그치. 감액. 감액이 너무 심합니다. <laughs> 이건, 아, 이 무당은 또 그 나라의 그 예산에 대해서 따지면 안 된다고 했는데, 감액이 너무 심하고 또 직장인들도 많이 감봉 안 되죠, 감봉. 감봉도 하기도 하고 직장인들도 많이 간추려서 지금 막 치고 있잖아요. 그 대신 비정규직들 많이 움직이고, 비정규직에 계신 분들은 또 직장을 잡아서 좋긴 하지만 또 나이가 조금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많이 또 임원 충당도 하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그런 면들이 조금 많이 아쉬움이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일자리 선출하시는 그런 기업도 많잖아요.
예,
그러니까 더욱 그런 쪽을 활성화해서 조금 안정적으로 급여도 좀 많이 올려주시고 감봉하지 마시고 그러다 보면 우리 대한민국이 조금 안정권으로 돌아가지 않을까. 왜 사람은 청개구리 신보가 있어요. 또 내가 너무 가진 게 없다 보면 많이 위축되기도 하지만 자존심만 강해지거든. 근데 또 가진 자들의 여유가 또 있어요. 나름 그냥 왜 그 정도는 왜 그냥 나만 내가 검수하고 내가 아꼈을 뿐인데 내가 왜 이런 경우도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저는 글쎄 모르겠어요. 이쪽도 조금 알기도 하고, 그러니까 하층도 좀 알기도 하고 상층도 좀 알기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많이 내가 검수한다고 아무리 노력을 해도 계속 감봉되고 뭐하고 그러면 계속 그냥 하루 벌어 하루 먹듯이 밑바닥처럼 계속 돈에 대해서 계속 걱정이 많을 것 같아요. 근데 감봉을 시키면 상업도 죽습니다. 밥 한 끼 밖에 나가서 가족들하고 외식하고 싶고 그러는데 그게 안 되고, 또 내 자녀들 뭐 하나라도 사주고 싶은데 허리춤을 반짝 좋아하면 뭐합니까? 그건 옛날에 새마을 운동할 시절 그때 얘기인 거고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조금 예산이 부족하시더라도 감봉을 좀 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다 보면 경제가 조금 더 살아나지 않을까. 공항 가보셨어요?
아, 못 가봤습니다.
정 PD님 공항 못 가셨어요? 구라쟁이 아닙니까? <laughs> 공항에 가보면요, 대한민국을 여행하는 것보다 외국을 뭐 3박 5일이나 뭐 7박 8일이나 이렇게 여행하는 금액이 조금 더 싸서 공항은 아주 많이 미어 터집니다.
아, 인천국제공항이요?
네, 인천국제공항. 김포공항에도 사람들이 많이 있지만 인천국제공항에도 막 사람들이 미어 터집니다. 그만큼 외국으로 나가는, 제가 항상 나가면서 그럽니다. 대한민국 경제 힘들다 힘들다 개뻥이야 이거. <laughs> 항상 저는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근데 그만큼 물가가 한국은 비쌉니다. 비싸니까 그런 물가를 조금 그 안정권을 잡아주시면 외국에 여행하는 것도 좀 덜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그런 분들이 어차피 여행은 움직입니다. 왜? 내 가족들 뭐 화목하기도 하고 또 그 여행을 함으로써 가정도 또 친분도 두터워질 수 있기 때문에 조금 그 여행을 많이 하려고 하거든요. 가족 여행도 많고 연인 간의 여행도 많고 또 우리 기도자들은 기도 여행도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국내 물가를 조금 탕감시켜 주시면 그만큼 국내 쪽으로 여행을 많이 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